안녕하세요. 설재형 최면연구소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에 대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에 대해 설명을 드리는 이유는 어, 이것에 대한 이해가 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 실제 최면 상태에 들어갔을 때 어, 혼란을 겪게 될 수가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원활한 최면 상담이 진행이 그, 되지 못하는 경우도 종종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에 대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예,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우리의 의식입니다. 보통 현실의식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우리의 내면에서 작용하는 의식입니다. 마음이라고 부르기도 하지요. 이 의식의 특징은 논리적이고 끊임없이 판단작용을 합니다. 보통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우리의 내면에서 속삭이듯이 말 걸고 이 의식이 나 자신인 듯이 행세하고 그에 따라 우리가 행동할 수 있도록 여러 지시를 내리곤 합니다. 그리고 무의식은 우리의 깊은 내면에 자리 잡고 있으며 우리가 보고 듣고 느낀 모든 정보들을 저장하고 있고 경우에 따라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는 영적인 차원의 정보 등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또한 꼭 논리로 판단 이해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이 무의식은 보통 잠잘 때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최면은 깨어있는 동안 의도적으로 이 무의식으로 들어가는 것을 말합니다. 최면을 통해서 의식에서 무의식으로의 전환을 하게 되는데요. 보통 최면을 처음 받아보시거나 하는 경우에 이 의식에서 무의식으로의 전환이 매끄럽지 못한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우리가 깨어있는 동안 우리의 의식은 주인 행세를 하기 때문에 깨어있는 상태에서 무의식에게 주도권을 넘겨주는 것을 쉽게 용납치 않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방해하는 작용은 보통 최면 초반에 무수한 잡념 혹은 나도 최면에 걸릴까? 아니야, 나는 최면에 걸리지 않을 거야 등등의 말로 끊임없이 속삭이듯이 이렇게 말을 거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하나의 사례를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최면을 진행하면서 전생이라는 키워드에 대한 무의식의 반응을 살펴보았습니다. 이 키워드에 대해서 어, 내면에서 빨간 신발의 모습이 하나 떠오르는 겁니다. 그때부터 우리의 내면에는 현실의식의 방해작용이 시작됩니다. 우리의 현실의식은 지극히 논리적이어야 되고 끊임없이 판단, 의심하는 작용을 합니다. 따라서 내면에는 이런 속삭임이 시작되는 거죠. 음, 전생이란 누군가 나와서 어떤 배경에서 어떤 이유로 무언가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갑자기 뜬금없이 웬 빨간 신발이지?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이거 최면 걸린 거 맞아? 나는 최면 안 걸리나 본데? 어, 이거 나는 안 되나 보다. 이런 식으로 현실의식은 끊임없이 논리적인 판단을 하며 내면에서 말을 걸어옵니다. 이 현실의식의 작용에 반응해서 거기에 집중하고 무의식에 대한 집중의 끈을 놓아버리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리고 집중의 끈을 놓아버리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이런 식으로 현실의식의 방해작용에 걸려서 옆으로 세워버리시면은 무의식 체험, 곧 최면 상담이 제대로 진행되지 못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는 이렇게 진행을 해보시는 겁니다. 앞서 설명드린 대로 우리의 무의식은 논리적으로 판단되지 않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전생이라는 키워드에 빨간 신발의 이미지가 떠올랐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포기하지 않고 그 느낌에 계속 집중을 하다 보니 그 빨간 신발을 신은 어떤 여성의 모습이 떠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더 집중을 하다 보니 그 빨간 신발을 신은 사람이 있는 장소가 떠오르며 그 여성분의 존재나 스토리가 점점 이해가 되는 식으로 진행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순간적인 느낌 자체가 논리적으로 이해되지 않더라도 무의식의 이 의식 흐름에 따라 진행되면서 이해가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입니다. 작은 느낌 하나하나가 점을 이어가듯이 만들어져 가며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경우도 많다고 보시면 됩니다. 무의식은 이런 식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만 최면 초반에 이런 흐름에 성급하게 판단하시거나 순간적으로 논리적으로 이해되지 않는다고 해서 어, 나는 최면에 걸리지 않는구나 이렇게 판단하시고 포기하시면서 집중과 관찰의 끈을 놓아버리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는 분들이 종종 있으시기 때문입니다. 상당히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무의식의 경험은 빠르냐 느리냐의 차이일 뿐 그 누구든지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무의식과 의식의 작용 원리를 이해하시고 최면 상담을 진행할 때 차분하게 몸과 내면의 감각에 집중하시고 나타나는 반응이나 변화에 집중의 끈을 놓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옳고 그름, 좋고 나쁨 등등의 판단을 내려놓으시고 어떤 작고 미세한 느낌이든지 소중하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현실적인 의식 속에서는 아주 작고 볼품없는 그런 존재나 대상도 우리의 무의식 속에서는 강력한 작용력을 발휘하는 경우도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까지 우리의 의식과 무의식에 대해 설명을 드렸습니다. 앞으로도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